그때요 별주부가
에이, 에이,
토끼 간을 구하려고 세상에 나왔겠다.
에이,
한 곳을 바라보니 웬갓 길짐생들이 모여 앉아가지고 상좌 다툼을 하는디 이런 가관이었겠다.
에이,
공부자 작추원 주의 절필하던 기지이며
아, 좋다. 하이, 아이, 좋다.
선군사명 그 동시에
에이,
천재왕년의 코끼리며 옥경선관수
하이, 아, 좋다. 벌써,
피하던 풍채 좋은 곰이로다. 서백예외소 사냥할제 피웅미평
하이,
곰이로다.
아, 얼씨구,
창해방랑사중 저 격세왕의 전달함니 강수동육 워흐랴 성내 술비
하이, 하, 하이,
운다고 저잔 나이비 꽤 많은 여우 날래 토끼 털 좋은 너구리며 암곰 속곰 멧돼지며 너로 사슴 승냥이 이런
얼씨구, 하이, 다, 하이, 하이, 다,
한 동물들이 앙금앙금
좋다. 얼씨구,
내려와서 상자 다툼을 하는구나.
얼씨구, 어이, 좋다.
자, 우리가 연연히 모여 노는 노름에 상자 없어서 못 놀겠네.
어, 어,
그러니 금년부터서는 상좌를 정하고 놀미 어떠한고?
좋지.
그 말이 옳다고 그냥 서로 네가 잘났다 내가 잘났다 내가 나이를 더 먹었다 지가 더 많이 퍼먹었다 염병들을 하고 있단 말이요.
에이, 에이, 얼씨구, 에이,
별주부가 그곳을 본 게 분명히 토끼가 있을 듯하여
그렇지.
저그 섰는 게 토선생 아니요 하고 부른다는 것이 수로 말리를 그냥 이 별주부 자라가 아래턱으로 그냥 밀고 나와가지고 턱이 뻣뻣하니 굳어가지고 토자가 살짝 늦게부터 호자가 되었던가 보더라.
응, 응, 그렇지. 응, 하이,
한번 불러보는데 저기 춤추고 노는 게 토토토토토토 호생원 아니요
하이, 얼씨야! 에이! 하이!
하고 불러놓으니 첩첩 산중에 호랭이란 놈이 생원말 듣기는 처음이라.
에? 얼씨구.
반겨 듣고 내려오는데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, 송잎 깊은 걸로 한짐생 내려온다.
하이! 하이! 어서!
위에 머리를 흔들며 양계 뚝 찢어지고 몸은 얼쑥 덜쑥 꼬리는 잔뜩 한 마리 넘고 동계 같은 앞다리 전동 같은 뒷다리 쇠락 같은 발톱으로 엄동설한 백설격으로 잔디뿌리 왕모래 촤 헛치며 주홍에 떡 벌리고 자라 앞에가 우뚝 서 홍행행행하는 소리 산천이 튀눕고 땅이 툭 꺼진한 듯 자라가 깜짝 놀래 목을 멈추고 가만히 엎졌을지.
어서! 좋다. 하이! 하이! 얼씨구. 얼씨구. 어서! 하이! 얼씨구야! 아!
호랭이가 딱 내려본게 아무것도 없고 누워 말라 비틀어진 쇠똥 같은 것밖에 없단 말이요.
에이!
아니, 분명히 여기서 나를 지금 불렀는데, 아니 이것이 무엇이요? 예? 비암이요? 아니요. <laughs> 이리 보아도 둥글 저리 보아도 둥글. 아니 우둥글 납작이냐? 아, 요것이 하느님 똥인갑다. 하느님 똥 먹으면 만병통치한다고 그러더라.
에!
그냥 그 억센 발톱으로 자라 등 복판을 그냥 꽉 짚고 먹기로 작정을 하니 자라 겨우 입뿌리 맞네요.
아! 에이!
통성명합시다. 마?
에이!
요것이 날 보고 통성명하자고?
에!
그래, 나는 이 산중을 지키는 맹호장군 호생원이다.
에이!
너는 명색이 무엇인고?
어이!
예, 나는 수국전 옥주부 공신사대손 별주부 자래라고 그래요. 무엇이었죠? 자라.
에이!
호랭이란 놈이 자라란 말을 듣고 한번 놀아보는데, 헐 시고 나 열시고 얼시고 나 열시고
에이! 하이! 하이! 좋다! 하이! 하이!
내 평생 원하기를 왕대탕의 원이더니 다행히 만났으니 맛좋은 진미를 비워먹어보지.
얼씨구야! 하이! 하이! 아! 아이!
자라가 기가 막혀. 아이고 나 자라 아니오.
하지 하이
그러면 네가 무엇이냐?
제 하이
내가 두꺼비야.
하이 좋다.
네가 두꺼비면 더욱 좋다.
다 하이.
너를 산채로 불에 살라 손에 타 먹었으면 만경회출의 병이야.
그렇지.
두말 말고 먹자.
하이 좋다.
아,
벌써 다
자라가 기가 막혀. 아이고 이 급사를 마저 죽일 놈이 동해 포갑을 살라서 먹었는지 먹기로 만드는구나.
벌써 아
자라가 한 개를 얼렸네요. 목을 그냥 길게 내빼고 호랭이 앞으로 바짝바짝 달려들며 자네 목 나가오 목 나가오 목 나가오.
어이 어이
호랭이 깜짝 놀래. 아이고 그만 나오쇼. 그만 나와.
어
아니 몸은 조그마한 양반이 어찌 그렇게 목을 그냥 들락달락 뒤움치기를 잘하시오.
어
너 이놈 내 목 이리 된 내력을 일러줄 텐게 자세히 좀 들어보아라.
어 어
<clears throat> 우리 소국 대장하야 저녁한 개와집을 내 솜씨로 올리려다 목으로 절컥 떨어져 이병신이 되었으니 병이 들어 물어줘 호랭이 쓸개가 좋다 하기로 도랑귀신 잡아타고 호랭이 사냥 나왔어.
하이
네가 일찍 호랭이니 쓸개 한 번 못 죽었나 피수금 드는 칼로 이 호랭이 배가 알러라.
다 아 하이
앞으로 바짝 끼어들어 도리라.
벌써 하 얼쓰고 얼쓰고
도리라.
하이 얼쓰고 잘한다.